랜선여행 함께 걸을까요? 빛의 산책로. 알록달록 빛이 쏟아지는 곳. 아름다운 여인을 사모한 용이 하늘로 올라가다가 그 여인을 돌아보는 바람에 그만 땅으로 떨어져서 연못 용연과 용머리 바위가 되었다는 전설이 내려오는 곳. 이곳은 용연입니다. 그리고 화서문에서 장안문까지 이어지는 걷기 참 좋은 산책로. 이곳에 수원에서 새로 준비한 빛의 산책로가 있습니다. 답답한 일상에서 느껴보는 랜선여행. 용의 전설을 간직한 이곳, 바로 용연입니다. 마음 푹 놓고 자박자박 산책하기에 참 좋은 이곳에 빛이 쏟아집니다. 저 멀리 용머리 바위가 보이네요. 정말 용의 머리같이 생겼습니다. 그리고 이곳에 신기한 영상이 보입니다. 수원화성 축성 과정과 용연의 사계를 볼 수 있는 이곳. 한번 담아볼까요? 그 뒤로 법사면의 고보 조명을 이용한 황홀한 풍경이 펼쳐집니다. 밤하늘, 성곽, 별, 그리고 조명. 아, 참 이쁘다. 그럼 담아볼까요? 그리고 용연 주변을 가득 채운 수목 조명. 낮에도 좋지만 어스름한 이 밤에 정말 분위기 있죠. 아참! 화홍문 후면에도 전통 모양 무늬로 예쁘게 수놓는 조명도 보입니다. 걷는 재미, 보는 재미, 그리고 느끼는 재미. 빛이 쏟아지는 이곳, 빛의 산책로.